안녕하세요, 용과맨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블리치 에라입니다. 블리치를 제일 좋아하는 저로서는 참을 수 없죠. 바로 시작했습니다. 시작을 하면 사신과 호로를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나옵니다. 저는 정의의 편인 사신으로 환생하겠습니다. 아무런 튜토리얼 없이 소울 소사이어티에 떨어졌습니다. 하이! 1번을 누르면 칼을 뽑습니다. 칼이 울부짖는다. 내 칼에 맞설 자 있는가? 주위에 몹이 있으면 잡아서 레벨업하는 걸로 아는데 어째서인지 몹이 한 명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위의 사람들한테 어디 있냐고 물어봐도 소리 없는 아우성이었습니다. 계속 돌아다니다가 중간에 포탈같이 보이는 곳이 있어서 들어갔는데, 아니 여기는 쌍극이 있는 장소네요. 쌍극하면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루키아가 이치고에게 힘을 빌려줘서 루키아가 처형당할 위기에 처했고, 그걸 가만히 볼 수 없는 이치고와 친구들이 수련을 해서 소울소사이어티에 쳐들어가는데 사실 흑막이 있었고 그 흑막의 이름은... 쭉 전경을 둘러보니 제가 있는 마을 기준 옆마을에는 몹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상남자니까 바로 뛰어내리겠습니다. 그런데 몹들의 레벨 상태가 이상합니다. 저는 레벨 1인데 몹은 37? 역시나 한두 대 맞고 죽어버렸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레벨업을 하라는 거지? 혹시 같은 유저를 죽여야 하나? 그래서 한번 싸워봤습니다. 여기는 유저끼리 PK가 되더라고요. 핫! 하이! 하이! 하야! 핫! 싸우다 보니 다른 사람이 끼어들었네요. 제가 무섭지 않은가 보군요. 아주 혼쭐을 내주겠습니다. 하이! 하! 히야! 히야! 이렇게 다른 사신을 죽였지만 경험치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가 왜 안 될까 홈페이지를 뒤지던 중 서버를 골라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버를 골라서 들어갔더니 아니 Jesus 맙소사! 제가 속해 있는 서버가 이상한 거였어요. 여러분들도 몹이 없으면 서버를 옮겨보세요. 저는 몹 찾는다고 1시간 헤맸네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는데 블리치 팬으로서 도저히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레벨이 낮은 적을 잡으면 경험치가 정말 쥐똥만큼 올라요. 그렇다고 레벨 높은 애들을 치려니까 이게 핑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공격을 하면 바로 피드백이 오는 게 아니고 좀 시간이 지나야 맞습니다. 그래도 저는 블리치 팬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N키를 눌러 스킬창을 보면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레벨업 할 때마다 스킬 포인트를 얻고 각 스킬마다 요구하는 레벨도 존재합니다. 저는 이 뱌쿠라이가 마음에 드네요. 이건 블리치에서 파괴술이라고 불리는 기술이고 뱌쿠라이는 파괴술 4번 백뢰입니다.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파괴술 4번 백뢰!
생각보다 별로긴 한데 계속 써보니까 쓸만하더라고요. 와, 드디어 7레벨을 찍었습니다. 7레벨이 기쁜 이유는 바로 시에를 배울 수 있습니다. 아주 적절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여기서 M키를 눌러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상을 하고 있으면 약 8분마다 참백도가 말을 겁니다. 용과맨, 내 목소리가 들리니? 용과맨, 너 잊은 거야? 와타시를? 용과맨, 와타시야. 카쇼. 블리치 원작에 충실한 그런 명상이었습니다. 블리치 보신 분들이라면 왜 이러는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참백도의 목소리가 들리게 되면 내면의 세계로 들어가집니다. 이것도 만화 스토리랑 똑같죠? 들어오게 되면 나의 참백도와 대화를 합니다. 너는 강해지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였어. 하지만 내 목소리가 너에게 들리지 않았지. 3분 안에 이 수많은 박스 안에서 너의 힘을 찾아. 안 그러면 넌 호로가 될 것이야. 와, 솔직히 블리치 팬으로서 시에를 이렇게 터득하는 게 진짜 소름 끼쳤습니다. 원작에서는 빨간색 상자를 찾으면 되거든요. 시점을 최대한 당겨서 빨간색 상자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시에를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까 카시오가 적들을 destroy 한다 그랬죠? 그러면 destroy 카시오 이렇게 채팅으로 치면 됩니다. 어이, 아이젠, 나의 시에를 보여주마. Destroy 카시오! 오, 뭐죠? 그림자 계열 참백도 같습니다. 그럼 스킬을 구경해볼까요? 어? 어허... 기대한 거랑 좀 다른데? 제 시에에 불만을 가지던 와중 유저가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 시에는 너무 별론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그거 그림자 참백도잖아. 그거 제일 안 좋은 거임. 불이나 얼음이 제일 좋음. 아, 그래도 만해를 배우면 멋있다고는 하네요. 하지만 이 구린 기술로 레벨 50까지 올린다고 생각하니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그래도 저의 첫 참백도이지 않습니까? 만해까지 달려보겠습니다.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